몇 분이나 돌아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큐! 한 십오 분 그 정도 돌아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십오 분 정도면은 뭐 요런 청소기로 다 급하게 청소할 수 있는 조그만 부분, 그런 거는 너댓 번 정도 청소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greenich입니다. Electrolux rapido 구 점 육 볼트 무선 청소기입니다. 니켈 망간을 사용하는 좀 약간 구형 청소기입니다. 근데 돌아가지를 않습니다. 요거를 한번 오늘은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